보다가 넘기시겠는데 오늘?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공부를 해야 제대로 혼자 할 수 있습니까? 막 강의 막 듣는 거 이런 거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은 이제 경매 베이스로 말씀드리면 경매는 모든 게 다 중요하거든요.
네, 경매로.
근데 출발은 권리분석부터 출발해야 되잖아요. 근데 권리분석을 출발할 때 물건이 뭐고 채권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임차권과 전세권을 얘기한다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절차를 밟아가지고 이건 하나의 기술이니까 딱 한번 FM대로 공부를 해놔야 돼요.
<laughs> 예.
그러니까 막 물건 가지고 브리핑하면서 이 물건이 어떻고 저 물건이 어떻고 그런 걸 공부하기 전 단계에서 이 법리가 어떤 법리가 적용되는지 이거는 뭐 금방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조금만 공부하면은. 근데 그것도 귀찮아야 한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공짜 없다고 이 세상에. 그럼 돈 벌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실 이론 공부를 한번 빡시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근데 이론 공부만 하라는 게 아니죠. 이건 기본으로 장착해야 될 무기이기 때문에 이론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건 단기간 안에 끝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론을 접목시키는 물건을 찾아가지고 임장 다니고, 임장 다니면서 실질적으로 경매에서는 권리분석도 중요하고요. 현장 조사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출구 전략이에요. 아무리 내 걸로 만들었다 할지라도 출구 전략이 완벽하게 세팅이 안 돼 있으면 돈이 묶여버려요.
음.
이 돈이 묶이는 것은 여기 현장에서만 묶이면 괜찮은데 한 번 묶인 현장이 생기면 계속 연쇄 반응을 일으켜요.
그쵸, 그쵸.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돈은 돌고 돌아야 돼요. 계속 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때는 손절매에 던지는 것도 이게 현명한 거고 돈이 돌아야 되는 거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그중에 이제 출발이 권리분석이다 보니까, 근데 권리분석은 진짜로 좀 이론 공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가장 쉽게 와닿는 강의를 그 선생님 밑에서 계속 반복해서 그 선생님이 다음에 무슨 얘기 할 정도까지 달달달 내 걸로 만들고, 그 정도가 되면은 그거를 이제 물건에 접목시켜 가지고, 부동산은 권리분석이 완벽하다 할지라도 현장에 갔을 때 변수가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네.
내가 아무리 완벽하게 권리분석을 하고 세팅을 했다 할지라도 또 계획을 세웠어요. 공법상 권리분석, 사법상 권리분석, 경제적 가치 분석 다 해갖고 수집판까지 짜가지고 계획을 세웠다 할지라도 현장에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들 중에 변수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많은 변수들을 우리가 미리 예측하는 방법은 유명한 선생님들의 경험담을 듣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기본 이론은 이론대로 내 걸로 만들고 유명한 선생님들의 경험담을 듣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한 건씩 한 건씩 이제 진로하고 진행을 해봐야죠. 그러면서 이제 내공이 쌓이는 것이고, 그런 순서를 밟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질 때 아파트 투자하는 거 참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아파트는 환금성이 좋잖아요.
네.
그러니까 좋은 방법, 아까 돈 돌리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좋은 방법이라는 거, 아파트 투자하는 거, 부인하지 않습니다. 근데 토지에 대해서 진짜 옹골지게 한번 공부를 시작해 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토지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우리가 아파트나 상가 투자할 때는 수익률이 몇 프로야 몇 프로야 이렇게 수익률 얘기를 하잖아요. 토지 같은 경우는 몇 프로 몇 프로 이렇게 얘기 안 하죠. 몇 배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토지 제대로 공부해 보시라는 것을 좀 추천을 해. 이게 다 공부예요, 공부.
<laughs> 보다가 넘기시겠는데 오늘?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짜증나시겠네. <laughs> 우리 탱크옥션은 처음에 사실은 굉장히 순수한 의도로 출발했었어요. 제가 민법 강의 그만두고 종로에 경매학원을 작게 오픈했었고, 우리 경매학원 수강생분들한테 옥션 정보를 좀 제공해드리자 이런 취지로, 돈 욕심이 그때는 있었던 게 아니고 그냥 강의 들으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 같이 물건 계속 찾게끔 그렇게 시작했는데, 시작하고 나니까 이게 사업이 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laughs> 아니, 돈 욕심이 생깁니까?
그래서 돈 욕심이라는 게 아니고 돈 욕심도 있지요.
<laughs>
그건 부인하지 않죠. 사업할 때는 항상 수지가 나와야 되니까 그 부분은 부인하지 않고, 근데 돈 욕심보다 어떤 욕심이 생기냐면 1등 나고 싶은 욕심.
네. 아.
이 1등 나고 싶은 욕심이란 게 뭐냐면, 1등은 이 조건만 갖추면 1등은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조건에 대한 욕심이 생기니까 그걸 표현할 때 1등 나고 싶은 욕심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조건에 대한 욕심이 뭐냐면 부동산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모든 걸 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게 편하게. 예전에 우리가 경매정보 사이트를 보게 되면 예전에 제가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 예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물건을 딱 봐요. 그럼 이 근방에 있는 매물이 뭐가 있는 걸 확인하고 싶고 매가를 좀 확인하고 싶어요. 그럼 다시 네이버 홈페이지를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전화를 해봐야 되고, 전화 한두 군데 해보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해봐야 되고. 근데 이거를 들랑달랑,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을 띄었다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이와 관련된 또 질의응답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관에 또 전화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근데 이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예전에 저도 물건 찾을 때 실질적으로 사용자들이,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경매 베이스를 가지고 출발하실 때 사용자들이 가장 편하게 쓸 수 있는 것, 내가 불편한 것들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구동을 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욕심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했고, 만약 그런 것들이 이제 다 구동이 되면은 뭐 1등도 나겠죠. 아주 잘 개발자들과 협의해가지고 프로그램 개발하고 있고, 이게 이제 가시화가 됐을 때는 정말 편하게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될 거라는 거 확신해요, 저는.
뭐 하나 시작하시면 일단 1등이 나야 되는군요, 대표님은.
그런 건 아닌데, 강의 때는 1등이 나고 싶은 욕심이 컸었죠.
네. 강의하실 때도 그렇고.
왜냐하면 초창기 때 너무 무시를 많이 당해서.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무시가 아니야. 그때 나이에서는 좀 서럽고 그랬었는데, 아까 그랬잖아요. 아내가 따뜻하면 진입장벽은 높을 수밖에 없는데 그 나이 또래에서는 그걸 이해를 제가 못했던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문전박대하지? 나는 형법전을 다 외우고 있는데, 민법전을 다 외우고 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문전박대하지? 막 그런 것들이 되게 억울했었어요. 근데 그건 내가 어렸기 때문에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시각에서 바라볼 때는. 그래서 그때는 막, 아, 나는 반드시 내가 1등 난다, 1등 난다 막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1등 나겠다 나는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사업 영역에서는 그냥 잘 만들고.
근데 지금 되게 성과를 많이 내셨잖아요. 지금까지도 뭐 엄청났고 앞으로도
네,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고 있죠. 탱크옥션이 정말 과분한 사랑. 근데 이거 겸손 떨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직원복이 뛰어나요.
인복.
직원복이. 예, 우리 직원분들이 지금 다 만들어주고 있는 것이고 참 감사하죠. 우리 직원분들한테.
너무 열심히 일해주시고 감동할 때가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자꾸 얘기하게 되면 교만해질 텐데. <laughs> 탱크옥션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건 저도 여러 번 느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실수하면 안 되겠다, 더 잘해야겠다, 더 잘해야겠다, 뭐 이렇게 이제 동기부여를 또 하고 있고, 직원들끼리.
더 해보고 싶은 게 있으세요?
있죠.
계획이? 네.
있죠. 원래 탱크옥션은 경매만 이게 아니었었어요. 경매와 관련돼서 이제 편하게 볼 수 있는 게 만들어지고, 또 공매물건, 신탁 공매물건, 여기다 매물까지 탑재하고 싶거든요. 일반 매물까지. 그래서 한 장의 지도에 경매, 공매, 신탁 공매, 매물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 뜨게 만들고 싶어요. 그럼 이거를 만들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일반 매가보다 높게 낙찰되는 애들은 없어질 거예요. 컨설팅업자들이, 여기서 얘기하는 컨설팅업자들은 나쁜 사람들일 때, 나쁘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네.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낙찰이 목적이다 보니까 시세 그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감언이설로 꼬셔갖고 뻥뻥 지르게 만들어버리고, 이런 것들을 자연적으로 없애게 만드는 방법은 한 장의 지도에 매가까지 다 뜨게 만들어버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경매, 공매, 신탁, 공매, 매물까지 탑재하는 사이트가 지금 준비 중이고, 우리 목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 목표. 부동산 관련돼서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들 우리 홈페이지로 다 이제 모시고 싶고, 그 다음에 블로거들 다 모시고 싶고, 부동산 관련된 뉴스들, 정부 정책들 다 여기다 담고 싶고, 이게 지금 저희들이 계획하고 있는 탱크의 모습이에요.
음. 음.
말 그대로 이제 포털 사이트 만들고 싶은 것이고, 플랫폼 역할을 하고 싶은 것이고, 그 중에 경매 꼭지 지금 하나 시작했거든요. 탱크옥션. 그리고 나머지도 이만큼 만들어졌는데 오류 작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풀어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희들은 이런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
음.
저희들이 더 그만큼 노력해야 되겠죠. 그런 시장이 돼버리면 경매 시장도, 그리고 경매가 아닌 투자 시장도 조금 말 그대로 투기가 아니고 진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을 만드는데 아주 작게나마 일조하는 그런 회사가 되지 않을까. 부동산 투자할 때는 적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우리가 시장 가서 예를 들어서 뭐 1,000원, 2,000원 주고 물건 사는 것도 아니고 최소 몇 천만 원에서 뭐 몇 억까지 들어가는 건데, 근데 왜 이렇게 준비 없이 뻥뻥 지르시는지 그런 것들이 어떤 때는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근데 남 일이니까 내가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투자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많이 노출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들어요. 근데 실패한 사람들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많이 있죠. 근데 사실은 자기들이 쪽팔리니까 얘기를 안 해서 그런 것이지 굉장히 많아요.
네.
사실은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고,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하려면 선생이니까 이런 얘기 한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네.
공부하시면서 좀 알고 투자하면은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는 것보다 불안감은 없을 것이고, 그러면서 요즘 훌륭한 멘토 역할을 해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예.
내 기본 베이스가 갖춰진 상태에서 그런 멘토 역할을 하시는 선생님하고 합을 맞추면서 강의도 듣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들도 참고하고, 그러면은 얼마나 유명하신 분들 요즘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투자 지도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유튜브 영상 경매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위험한 영상이 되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너무 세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 전 저거 위험한데 수위가 막 넘는데도 막 저거에 현혹돼서 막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